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의 3요소 중에 중요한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화음인데요. 코드 부분입니다. 우리가 어떤 노래를 연주할 때 코드가 여러 개 연결되어 발생할 수 있는 게 코드 진행입니다. 어떤 코드를 잡느냐에 따라서 음들이 아주 미묘하게 바뀌면서 느낌이 바뀝니다. 우리가 단음으로 멜로디 하나를 연주하면 그냥 가수가 노래하는 듯한 하나의 멜로디가 쭉 진행이 되지만, 코드라는 거는 두 개 이상의 음들이 계속해서 연속으로 진행이 되면서 발생하는 걸 바로 코드 진행이라고 하죠. 그럼 우린 이걸 과연 왜 알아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악기를 다루시면서 화음을 받쳐서 같이 연주나 합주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자올겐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코드만 그때그때 눌러주는 게 노래에 어울리는 화음, 즉 코드를 진행시켜서 그 곡을 아름답게 혹은 멋지게 받쳐주고 있죠. 아니면 왼손으로는 단순하게 코드만 누른다고 하지만 디지털 시대에 디지털 악기라 몇 사람이 연주를 할 거를 왼손을 누르기만 하면 반주가 되는 멋진 악기가 전자올겐이죠. 자, 그래서 코드 음을 정확하게 누르셔야 이렇게 멜로디만 나오는 게 아니라 화음과 리듬이 어우러지면서 풍성하고 품위 있는 연주가 됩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연주할 때 필요한 기본적인 공부는 하셔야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코드를 처음 배우시는 분은 그 코드의 음의 느낌을 잘 모르더라도 음 3개를 눌러서 그 코드의 느낌에 귀 기울여서 듣고 차츰 알아가셔야 좋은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 다르잖아, 그죠? 노래는 여러 개 연속된 코드들이 계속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런 노래들은 이런 코드가 나오는구나 하면서 각각의 코드들을 누르는 자리를 조금 익힌 후에 그 화음이 주는 느낌을 느끼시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코드 몇 개 익히셔서 다짜고짜 오른손 멜로디를 막 치시면 결국 코드를 왜 짚어야 하는지도 모르고 느낌과 감성도 모르고 그냥 하다가 나중에는 한계가 오고 별로 재미가 없어집니다. 기본적인 코드를 누를 줄만 알았지 어떤 느낌인지 모르기 때문에 곡을 연주하다가 코드가 틀려서 이상한 반주가 되어도 본인은 모르고 그냥 단순한 멜로디 음만 맞으면 다 된 것처럼 생각하거든요. 여기에는 이 코드 화음이 받쳐져야 돼요. 이래서 또 리듬이 나와야 되죠. 이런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그냥 오른손만 맞으면 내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하시는 거예요. 음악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결국 감성이고 느낌인데 화음이 안 들린다는 것은 음악은 아닌 것이죠. 이 부분은 제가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자, 어떤 패턴으로든 전자올겐 연주를 하시려면 음악에 대한 기초를 배우셔야 합니다.
오른손 멜로디만 대충 알아서 친다는 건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따서 그냥 먹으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농약도 씻어야 하고 껍질도 깎아야 하고 쟁반과 포크도 준비해야 합니다. 단순한 사과 하나 먹는데도 이런 절차가 있는 것이죠. 멜로디에 반주를 받쳐야 노래 연주가 되기 때문에 코드는 꼭 알아두셔야 할 개념입니다. 우리가 코드를 배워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는 알았고요. 그러면 코드를 어떻게 배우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지 두 개 이상의 음의 거리를 먼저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개 이상의 음의 거리. 자, 도와 레 사이에 이 음의 거리를 음정이라고 해요. 음정. 화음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음정이 3도라는 거 아셔야 합니다. 3도. 3 글자가 어디 있죠? 우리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제가 먼저 써놨는데요. 자, 도가 1도면 으뜸음이죠. 으뜸 1. 으뜸음이면 3도. 3도가 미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3도가 음악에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화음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음정이 또 3도가 되고요. 어떤 곡을 치시던 간에 가장 많이 나올 확률이 있는 그 코드를 먼저 배우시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그 음정 중에서도 3도 음정을 먼저 익히시면 훨씬 많은 도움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영어 계이름에 빨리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영어 계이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는 C, D, E, F, G, A, B, C라는 거. 자, 이것을 또한 숫자 1, 2, 3, 4, 5, 6, 7, 8이라는 것도. 자, 왜 그래야 될까요? 영어 계이름이자 코드가 동시에 되기 때문에 잘 익혀 두셔야 합니다. 이게 뒤에 소문자 M자가 붙으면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C major가 되고요. 이렇게 해서 뒤에 M자가 붙으면 C minor가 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아셔야 되고요. 모든 코드 옆에 M자가 붙으면 E minor, F 옆에 M자가 붙으면 F minor, 이 B 옆에 M자가 붙으면 B minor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라는 글자가 일단 붙게 되면 얘는 단 3화음이 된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이너는 구체적으로 공부를 다시 할게요. 마이너는 메이저에서 3도 음의 변화를 주면 마이너가 되었다가 메이저가 되었다가 합니다. 일단 메이저가 도, 미, 솔이잖아요. 우리가 도, 미, 솔. 그러면 영어로 C, E, G죠. 자, 그런데 chord name으로는 C major입니다. 도, 미, 솔이죠. 그러면 몇 도, 몇 도, 몇 도예요? 1도, 3도, 5도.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7도, 8도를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설명하는 걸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1도가 왜 도예요? C major의 으뜸음이 도인 거예요. 그래서 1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이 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C major는 1도, 3도, 5도 도미솔입니다. 그런데 메이저를 만드는 공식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C major는 으뜸음이 도기 때문에 도미솔인 거예요.
자, 그럼 F 메이저는 으뜸음이 뭐예요? 파잖아요. 파기 때문에 파라도인데, 그럼 F 메이저가 되려면 여기서 이렇게 위로 또 3도를 쌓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공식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자, C 메이저는 왜 도미솔인 건 알겠어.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보세요. 으뜸음이 1도에 C 메이저. 그러면 미가 3도죠. 3도까지 갈 때, 그럼 왜 이걸 짚으면 안 되나요? 이걸 짚으면 안 되나요? 왜 꼭 이걸 짚어야 되나요? 공식이 있는 거예요. 자, 도에서 미를 갈 때까지 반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3도에서 이 솔을 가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도와 미와 사이의 음정의 거리가 반음이 5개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3도에서 5도 사이의 음정의 거리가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C 메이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게 뭐라고요? 제가 자, 1도에서 3도 사이 거리가 반음이 몇 개라고요? 반음이 5개. 그죠? 자, 그 다음 3도에서 5도 사이의 거리가 반음이 4개. 자, 이러면 메이저가 되는 거예요. 볼까요? 자, F 메이저는 으뜸음이 뭡니까? 파잖아요. 자, 파. 그러면 여기서 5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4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러면 파라도 F. 그러면 G 메이저는요? 자, G니까 으뜸음이 뭐예요? 솔인 거예요. 그러면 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3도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솔, 시, 레, G가 되는 거예요. 자, A를 해볼까요? A는 으뜸음이 뭐예요? 라잖아요. 자, 라가 1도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또 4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러면 A 메이저가 되는 거예요. 아무데나 짚고 그 음의 메이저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메이저 코드가 그렇습니다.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잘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반복해서 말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1도에서 3도까지 반음이 5개, 그쵸? 3도에서 5도까지 반음이 4개. 도미솔을 기준으로 할 때 1도에서 3도까지가 반음이 하나, 둘, 셋, 넷, 5개. 3도에서 5도까지가 하나, 둘, 셋, 넷, 4개. 자, 그럼 D 메이저를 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D는 으뜸음이 뭡니까? 레잖아요. 그럼 이게 1이 되는 거예요. 으뜸음이 이거다. 그럼 여기서부터 5개 가보죠. 하나, 둘, 셋, 넷, 5개.
그럼 여기서 또 4개 가요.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D 됐죠? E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 코드가 구성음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흔하게 이런 연습 많이 하세요 하는 것은 여러분이 손가락이 안 되기 때문에 한 칸 건너 한 칸, 한 칸 건너 한 칸, 그냥 3도 간격으로 그것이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 그냥 손 연습하라는 거였고요. 오늘은 구체적으로 코드가 메이저 코드가 왜 이렇게 구성되는지 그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뒤에 M자가 붙은 거는요. 나중에 좀 깊이 다룰 내용인데요. 오늘 간단하게라도 하겠습니다. 자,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가 되겠죠. 자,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는 1도와 5도는 같아요. 이 중간에 3도가 있죠. 미. 그죠? 이 미가 3도잖아요. 미가 있죠. 이 미가 반음이 내려가면 마이너고 반음이 올라가면 메이저예요. 그럼 처음부터 마이너를 턱 짚으면 어떻게 해요? 그 계산을 아까 뭐라 그랬어요? 1도와 3도가 1, 2, 3, 4, 5가 됐잖아요. 근데 마이너는 1, 2, 3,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5도는 변하지 않습니다. 마이너와 메이저가 5도, 1도와 5도는 똑같습니다. 그럼 3도만 여기 갔다 여기 갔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가면 여기가 길어지고 여기 가면 여기가 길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아까 우리 5개가 됐으니까 메이저가 됐는데 그럼 4개가 되면 마이너가 되겠네요. 그럼 이쪽으로 갔으니까 이 솔은 꼼짝 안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길어졌죠. 여기가 길면 여기가 짧아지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면 여기가 짧아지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자세하게 이해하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이게 만약에 시험 문제에 나왔다 그러면은 장조와 단조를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한다면, 메이저와 마이너를 설명해 보세요 한다면요, 1도와 3도 사이가 장 3도이고 3도와 5도 사이가 단 3도일 때 메이저입니다. 또 마이너는 1도와 3도 사이가 단 3도이고 3도와 5도 사이가 장 3도이고 5도는 변하지 않았으니까 이게 이쪽이 단이 되면 이쪽이 장이 되고 이쪽이 장이 되면 이쪽이 단이 되죠. 그래서 제가 설명한 반음을 하나 둘 셋 넷 5개 하면 장조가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면 뒤에가 5개 되니까 단조가 됩니다. 자, 설명을 하자면 이렇지만 모든 코드를 메이저를 짚고 3도를 반음 내리면 단조가 마이너가 됩니다. 메이저, 마이너.
메이저, 마이너, 메이저, 마이너. 그죠? 자, C major, C minor, A major, A minor, D major, D minor. 자, 오늘 단조 짚는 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자, 장조는 1도에서 3도까지가 반음이 5개입니다. 메이저 코드. 3도에서 5도까지가 반음이 4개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 음이나 잡고 내가 메이저를 만들어 봐야지 이러면서 이대로 만들어 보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